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손입니다. 자, 퇴근했다가 갑자기 엄청난 사진이 유출되는 바람에 제가 다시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올 부산 모터쇼에서 공개가 예정이 되어 있는 아이오닉 식스의 실물 사진이 공개가 됐습니다. 사실 사진이 공개되기 전에 어, 유튜브로 하나가 공개가 됐었죠. 독일분이 이제 공개를 한 것 같은데 아이오닉 식스 갑자기 나오면서 이제 가만히 있었던 이제 다른 분들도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어, 뭐야 이거 아이오닉 식스 내일 이제 사진들이 공개되는 거 아니냐 했는데 갑자기 이제 아이오닉 식스가 공개되는 바람에 난리가 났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아이오닉 식스 공개된 사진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아이오닉 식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어떤 컨셉트카의 양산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까요? 바로 프로페시의 양산화 모델이 바로 아이오닉 식스라고 사실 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원래 출시 일정이 아이오닉 식스가 이전보다 조금 더 더 원래 빨리 공개가 되어야 됐었는데 몇 번의 수정을 거쳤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이 아이오닉 식스에 공개된 사진만 봐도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자칫 잘못하게 되는 순간 되게 꺼벙해 보이고 좀 이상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앞범퍼, 그 다음에 뒷범퍼의 디자인을 한 두 번 정도 수정을 해서 이번에 나왔다고 합니다. 공개된 사진을 보면은 딱 느낌만 보면 어떤가요? 이게 재미난 게 있어요. 요 아이오닉 식스의 실물이 공개가 되고 대부분 이제 두 부류로 나눠지거든요. 와, 되게 예쁘다와 뭐 왜 이렇게 꺼벙하게 생겼냐, 내가 봤었던 프로페시는 어디 가고 왜 이상한 뉴비틀 같이 생긴 애가 이렇게 앞에 있느냐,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비율이에요. 아이오닉 식스의 옆모습을 딱 한번 보면은요, 후드 부분이 짧아요. 앞에 부분이 짧고 뒷부분이 조금 쭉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칫 잘못 라인을 잘못 만들어 놓으면은, 혹은 디자인의 라인을 잘못 잡으면은 되게 이상하고 어정쩡한 라인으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게다가 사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투디잖아요. 입체적인 느낌이 안 나와요. 이 아이오닉 식스 같은 경우에는 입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예쁜 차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측면으로 바라봤을 때 아이오닉 식스의 느낌은 어 뭐야, 앞에가 짧고 뒤에가 기니까 살짝 꺼벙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측후면의 사진을 보면은 어떤가요? 전체적인 느낌의 볼륨감이 생각보다 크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진으로 보지 말고 아이오닉 식스는 실물의 느낌이 굉장히 예쁠 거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유는 프로페시에서 봤었던 그런 라인들과 예쁜 그런 일명 현대에서 만든 포르쉐라는 별명을 가질 만큼 굉장히 예쁜 라인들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아이오닉 식스의 실물은 이 프로페시의 느낌이 안 나고 무상한 뉴비틀 갖다 놨어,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사진으로 표현이 안 되는 이유가 더 크기도 합니다. 그리고 프로페시 같은 경우에는 컨셉트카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라인을 조금 더 더 부드럽게 가져갈 수 있지만 아이오닉 식스 같은 경우에는 끝과 끝의 그런 연결선들 자체도 양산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더 다듬다 보니까 프로페시랑 다른 느낌이 나는 거죠. 자, 전면부의 사진을 보면요, 헤드램프의 디자인도 조금 바뀐 듯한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이 픽셀 헤드램프가 들어가는데 이 데이라이트처럼 하단에 들어가 있는 픽셀 램프가 눈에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요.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디지털 픽셀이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가 있죠. 네, 아이오닉 식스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데이라이트 말고 뭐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이게 자세히 보면요, 이 아이오닉 식스도 볼륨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전면부에 딱 프론트 범퍼 중간에 검은 색깔로 띠처럼 이렇게 쭉 이어져 있죠. 이게 왜 들어갔냐면은 라인 자체가 없으면 차가 좀 굉장히 그냥 꺼벙해 보인다? 그러니까 빵! 뭔가 좀 붕 떠 보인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채우기 위해서 이런 블랙 하이 글로시로 라인을 잡고 조금 더 더 무게감 있는 분위기를 좀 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이, 그러니까 이전에 아이오닉 식스와 이후에 이제 아이오닉 식스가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수준의 변화를 두 번이나 줬다고 했었거든요. 바로 이 프론트 범퍼의 디자인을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아이오닉 식스의 위장막이 덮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느낌 자체가 굉장히 많이 달랐거든요. 그 이유가 범퍼 디자인의 성형이 달라졌기 때문이죠. 이 아이오닉 식스 보면 둥글둥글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거를 조금 잡아주기 위해서 좌우 끝 프론트 범퍼에 각이 좀 서 있는 그런 라인을 좀 잡아놓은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밑에 범퍼에 보면은 윈도우 디렉터처럼 뭔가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가드들이 보이는데요. 전기차가 중요한 포인트가 뭐가 있어요? 주행 가능 거리, 뭐 출력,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배터리의 열 효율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터리의 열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식혀주는지에 따라서 주행거리와 퍼포먼스에도 굉장한 차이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를 자세히 보면은 배터리 바로 앞에 에어덕트가 뚫려 있어서 지금 아이오닉 식스의 프론트 범퍼를 보면은 열리고 닫히고 해서 배터리의 열을 좀 효율적으로 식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자세히 보면 측면 사진이 굉장히 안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 이유가 라인이 눈에 좀 잘 안 들어와서 그래요. 그리고 전면에서 측면을 바라봤을 때 후드 부분이 굉장히 짧고 리어가 조금 긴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던 대로 볼륨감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진짜 꺼벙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는 거예요. 제가 이 왜 볼륨감 있다고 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전면부 본넷에서 뒤로 넘어가는 라인을 보면 좌우가 굉장히 많이 위로 솟아있죠. 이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포르쉐 헤드램프를 보면요, 본넷 좌우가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 느낌이 아이오닉 식스에도 그대로 들어가 있다고 느껴지고요. 측면은 안쪽으로 슬림하게 빠져 있지만 이게 포인트가 아니에요. 정말 포인트는 후면부에 있는 뒤에 휀다입니다. 프로페시도 뒤쪽에 있는 휀다를 보면서 야, 라인 진짜 기가 막히다, 정말 빵빵한 정말 빵을 갖고 있구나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아이오닉 식스 우리가 처음 봤을 때 어땠어요? 위장목 봤을 때 아니, 우리가 봤던 프로페시는 이게 아닌데 왜 이 위장목은 이러지? 이 생각이 들었던 이유가 그 프로페시에서 보여줬었던 그런 빵빵한 라인이 거의 없어지고 그냥 뉴비틀처럼 그냥 평범한 그 볼륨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쉬웠었거든요. 하지만 아이오닉 식스의 실물, 그러니까 사진으로 자세히 보면요, 라인이 이중으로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전면부 본넷에서 볼륨감 있게 헤드램프가 이어지어서 측면 상단에 위에 쭉 이어지는 이 라인이 트렁크 lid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 라인 밑에는 굉장히 빵빵한 느낌의 그런 포인트를 줬고요. 위에 상단 같은 경우에는 좀 슬림한 느낌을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면부와 달리 후면부에서 바라봤을 때 아이오닉 식스의 느낌은 좀 다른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볼륨감이 그냥 커다랗게 좀 압도하는 느낌이었다면 후면부에는 슬림하면서도 빵빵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사진으로 볼 때는 뭔가 아, 이 표현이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테일 램프의 라인이 쭉 이어지면서 한층 더 깔끔한 느낌을 좀 주는 거죠. 이거 구구이 느낌도 많이 나지 않냐? 테일 램프가 쭉 이어져 있어서.
그것도 그런데 헤드램프가 모델 쓰리랑 비슷하지 않나요?
어. 모델 쓰리가 좀 더 동그랗다고 그러면은 아이오닉 식스는 조금 각진 헤드램프. 후면부의 테일 램프는 디지털 픽셀로 좌우까지 중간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저기 끝에 보면은 불이 안 들어온 부분 있죠. 후진등이 들어가지 않을까? 아니면 방향지등이 들어, 들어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렇게 트렁크 위쪽에 리어 스포일러처럼 이 포인트가 되어 있는 부분도 이게 사실 소화하기 힘든 디자인이거든요. 사진으로 볼 때나 영상으로 볼 때는 어 이게 뭐가 대단한 디자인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은 되게 촌스럽고 언밸런스한 느낌이 나는데 사진으로 봐도 이 후면부의 디자인은 나쁘지 않다. 이 라인들 자체도 굉장히 볼륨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트렁크 끝에 엣지 스포일러처럼 볼륨감으로 포인트를 잡아서 이 안쪽에 굉장히 이제 슬림하게 포인트를 잡아놨고 좌우 휀다는 굉장히 빵빵하게 잡아놨습니다. 게다가 뒷범퍼 하단에 보면 디퓨저로 포인트를 잡아놓고 요거는 이제 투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전면부 프론트 범퍼 하단과 그리고 측면의 사이드 스텝 부분, 그리고 하단의 디퓨저까지 블랙 투톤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무게감 있는 조금 더 더 화려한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뒷범퍼의 성형도 자세히 보면요, 이게 일반 그냥 전기차 세단에 들어갈 만한 디자인은 아니거든요. 스포츠카에나 적용할 만한 그런 과격한 디자인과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아이오닉 식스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저는 조금은 놀랍습니다. 실물의 느낌이 어떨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테일 램프의 끝에 선들도 자세히 보면은 범퍼와 휀다의 선의 끝에 위치에 있어서 차가 조금 더 더 날렵한 느낌을 극대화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서도 범퍼의 하단에는 와일드한 느낌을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이게 그 기대치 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아이오닉 식스 여러분들 기대했어요, 안 했어요? 저는 기대 안 했거든요. 처음에 프로페시를 봤을 때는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굉장히 예쁘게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위장막을 봤을 때 아이오닉 식스의 느낌은 뭐야 이거 그냥 분위기만 포르쉐라고 했지 실제 양산된 모델은 뉴비틀이네? 이 생각을 했는데 그런 기대치가 많이 낮다 보니까 어, 실물로 바라봤을 때 아이오닉 식스를 보고 놀랬던 것 같아요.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공개된 사진에서의 아이오닉 식스는 아이오닉 파이브랑 차원이 달라요. 일단 첫 번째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패밀리카의 전기차잖아요. 그래서 넓은 실내 공간을 주목을 했었죠. 그리고 유니버설 아일랜드라 해가지고 이 센터 콘솔 움직이는 거를 표현을 해놔가지고 야, 이 아이오닉 파이브 실내 공간 넓어라는 걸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는데, 우리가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시승에서 항상 느끼지만 이 유니버설 아일랜드 움직인다 해가지고 실내가 뭔가 다이나믹하게 넓다라고 느낀 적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아이오닉 식스는 중간에 있는 센터 콘솔, 그러니까 유니버설 아일랜드가 굳이 움직이지 않고 중간에 붙어 있고요. 도어 스위치가 다 중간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다른 거도 안 보이고 딱 세 가지가 딱 보입니다. 첫 번째 ambient light. Ambient light가 현대가 이전에 어떤 얘기 들었어요? 야, 넣을 거면은 확실하게 많이 넣어줘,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도 비슷했거든요. 근데 아이오닉 식스에는 ambient light가 송풍구 하단, 그리고 도어 상단과 하단에 들어가 있고 바닥 쪽에도 ambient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컬러를 보면요, multi color ambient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위에는 자두색, 밑에는 보라색이잖아요. 요거 어디서 많이 봤어요? S클래스에서 봤었던 멀티 컬러가 아이오닉 식스에도 적용이 될 것 같고요. 직접적으로 ambient를 쏴주는 게 아니라 간접 조명처럼 ambient를 벽에 쏴서 은은하게 이 불빛이 풍겨져 나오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대시보드 밑에 송풍구 쪽에는 직접 조명으로 확 눈길을 사로잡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사이드 미러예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아이오닉 파이브를 출고하셨던 분들이 많이 선택을 안 했어요. 첫 번째 이유가 잘 안 보인다가 가장 컸고요. 두 번째 이유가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선택하는 이유가 이 공간이잖아요. 공기 저항이라든지 주차했을 때 폭에 사이드 미러가 걸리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비싼 돈을 주고 추가를 하는 건데, 아무래도 아이오닉 파이브에 들어가 있었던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좀 컸어요. 이런 단점들을 아이오닉 식스에서 대부분 개선을 했고요. 그리고 게다가 이전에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도어에 지금 이 디지털 패널이 들어갔거든요, 카메라가. 그래서 문을 열 때 이 사이드 미러에 디지털 패널이 같이 열려가지고 안 보였거든요. 근데 아이오닉 식스 자세히 보면은 이런 작은 세세한 디테일도 굉장히 많이 신경 썼다는 겁니다. 대시보드 상단에 달려있기 때문에 문을 열어도 사이드 미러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달라진 포인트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이오닉 식스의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보면요, 사이즈가 좀 더 더 작아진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실내에 보이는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의 화면을 보세요. 대시보드 상단에 안에 패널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더 입체감 있고 좀 한눈에 좀 잘 들어오지 않아요? 디지털 계기판이랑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데 그 끝에를 크롬 부분으로 이렇게 끝에를 마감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점, 핸들에 이전 아이오닉 파이브는 그냥 점점점을 해가지고 홈만 파여 있지만 아이오닉 식스에는 어때요? 저기 약간 ambient까지는 안 했지만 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확실히 또 화려하다라는 느낌을 받게 합니다. D컷 핸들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핸들 밑에 보면은 이제 모드 바꾸는 거 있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에 들어가 있었던 모드 바꾸는 거와 기어 selector도 위치가 그대로 있는 거죠. 자, 아이오닉 식스에 이렇게 사진이 공개가 되면서 실물이 이제 공개가 되면서 난리가 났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산 모터쇼 때 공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공개가 되는 바람에 여러분들께 한 발 빨리 아이오닉 식스의 실물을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또 우파티비 하면 또 뭔가요? 실물, 진짜 말 그대로 사진 말고 실물을 또 찾아봐야겠죠. 그래서 어, 토레스 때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해가지고 저기 조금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아이오닉 식스 때는 좀 한 발 빠르게 잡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라고 우파몰에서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무더운 여름날에 커피를 안에 넣어놓으면 되게 빨리 녹잖아요. 그치만 이 발상 컵홀더가 있으면 차갑게 유지가 됩니다. 더군다나 온기도 오래 유지를 할 수 있어서 냉온 기능이 함께 탑재가 되었는데요. 우파몰에서 만나보세요.